보니 성도님들을 만날 때 행복해요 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떠오르면서 뵙고 싶기도 하고 그립기도 했습니다. 지금 주님 품 안에 안기셔서 평안하실 것이고 또 우리 함께 예배하는 이 시간 보고 계실 텐데요. 우리 슬픈 마음은 이제 가슴에 묻으시고 목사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천국 소망으로 행복하고 평안하기를 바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마음으로 함께 목사님의 삶을 잠시 생각하고 또 우리 유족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시기를 바라지만 우리 다시 만날 그 천국의 소망이 넘치는 오늘 예배와 모든 장례 절차가 되길 바랍니다. 네, 우리가 정명호 목사님을 보내드리는 마음은 슬픔도 있고 또 평안함도 있습니다. 어제 오늘 아침까지 거센 비가 왔고 또 주일날 제가 저녁 예배 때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 시간에도 갑자기 소나기가 내리셨다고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런데 또 감사하게 우리 예배드리는 이 시간 또 장례 절차에는 비가 오시지 않아서 이 또한도 목사님께서 얼마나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분이셨는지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예배는 유튜브로 생중계되고 있어서요. 한국뿐 아니라 특별히 아프리카의 정명호 목사님을 사랑하는 성도님들 또 케냐 만민교회 성도님들이 이 예배에 함께 시청하기를 원하셔서 지금 유튜브로 생중계하고 있습니다. 또 지금 이 공간은 비좁지만 또 옆에 식당과 공간에 다 못 들어오신 모든 성도님들께도 우리 유족을 대신하여 감사드리고요. 모든 절차가 또 은혜와 감동 속에 진행될 텐데요. 모든 분들 더 마음 다해 수고해 주시고 하늘의 상급이 되시길 바랍니다. 정명호 목사님의 삶을 생각할 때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참 고귀한 삶을 사셨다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사람이 있고 많은 직업군이 있고 삶의 형태가 있고 또 삶의 가치관이 각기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의 행복을 위해 또 자신의 아니면 또 육의 봉사를 열심히 하시는 선행을 쫓는 분들도 있습니다. 부를 위해서, 권세를 위해, 지식을 쌓기 위해 각기 나름대로 삶의 목표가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봉사를 많이 했든 아니면 사회에 공헌을 했든 그러면 세상 사람들에게는 저분의 삶은 복되다, 귀하다라고 말하겠지만 영육간의 고귀한 삶은 무엇일까? 우리는 정명호 목사님의 삶을 통해 다시 한번 상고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세상에 많은 봉사를 이루고 사회에 공헌을 하고 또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고 또 남들에게 보기에도 칭찬받을 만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그것은 복되지 않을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아는 신앙인들이라고 하여 그러면 그 삶이 다 고귀할까요? 그렇지는 않죠. 참 고귀한 삶은 어떤 것인가? 바로 율법자들이 예수님께 율법에서 어떤 계명이 가장 크니까 라고 여쭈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서 우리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죠. 정명호 목사님의 삶이 그리하셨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셨습니다. 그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교회 다니고 또 교회에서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했다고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했다 인정하십니까? 요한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 바로 하나님의 계명대로 사는 것인데요. 대표기도 해주신 바와 같이 정명호 목사님 하나님을 만나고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시니까 성경을 읽으면서 그 뜻을 알고 싶으셨어요. 성경을 읽는데 성경이 하나님의 뜻 아닙니까? 마음이 실려있죠. 근데 난해 구절이 너무 많은 거예요. 특히 또 계시록 같은 건 어떻게 사람이 풀 수 있습니까? 열심히 성경을 읽어도 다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뜻에 안타까워하시다가 성경을 풀이하는 주석과 책들을 찾아서 헤매이셨죠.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그리하신 겁니다. 그러다가 딱 만난 것이 당회장님의 설교이셨고 계시록 강해 이렇게 풀어지는 말씀을 들으시고 아, 이것이 하나님의 풀어주신 말씀이구나 느끼시고 당회장님의 그 말씀을 듣기를 기뻐하시고 또 이 제단을 찾아오셨다가 이제 당회장님과 이 성결의 복음에 코가 깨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깨달으시고 깨달은 그대로 순종하며 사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 성결의 복음 듣고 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교회 다닌다고 했지만 죄 버려라 악 버려라 라고 가르침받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 또 죄 악이 버려야 되는 거 알긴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지 몰랐는데 이 성결의 복음으로 어떤 보물을 얻는 것보다 즐거워하며 그 말씀 듣기를 또 아마 밤을 새서도 들으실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해서 기록한 말씀 노트가, 설교 정리한 노트가 이렇게 사람의 키까지 오를 정도로 그렇게 설교 노트를 정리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알기를 기뻐하셨죠. 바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 알기를 즐겨하셨고 그 말씀대로 무장하시고 지켜 행하여서 성결을 향해 살아오시고 그렇게 성결되어진 삶을 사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는 삶이십니다. 또한 정명호 목사님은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힘써 사셨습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많은 주의 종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 가족이 우선일 때도 있고 내 건강이 우선일 때도 있고 내 평안함이 우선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정명호 목사는 그렇지 않으셨죠. 하나님을 사랑하니 어찌하면 이 성결의 복음으로 많은 영혼을 구원할까? 특히 그 아프리카의 열악한 상황 속에 있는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전할까? 누가 보내서가 아니라 내가 자청하여, 아니 정명호 목사님 대학 교수이셨죠. 네, 대학 교수로 수고하시다가 케냐 대학교에 1년 파견하면서 계시겠다고 가셨는데 거기에 선교 목적으로 가신 거죠. 그러다가 선교사로 이제 대학 교수의 그 명예직을 내려놓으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기 위해 내 생명 바치겠다고 아프리카 선교사로 가신 목사님의 삶이 약 30년의 이 사역을 풍성한 열매로 거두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은 헌신 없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대충 수고한다고 이룰 수 없습니다. 왜요? 원수마귀 사단은 훼방하니까요. 정명호 목사님 이렇게 소천하신 얘기를 당회장님도 들으시고 그런 대화를 했습니다. 권능의 종이 너무 필요한데, 그런데 권능은 아무나 받는 게 아닌데, 그래서 당회장 너무 안타까우신 거예요. 내가 권능의 종 되려고 주의 종도 많이 키웠지만 그렇게 성장하지 못했는데, 권능의 종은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에서 기록된 말씀에 조금도 내 안에 찔리고 걸리는 바가 없어야 하고, 또 권능의 종으로 남으려면 원수마귀 많이 훼방하는 거죠. 시험도 연단도 누명도 거짓도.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선과 사랑으로 행할 때 아버지로부터 권능을 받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희생이 많은 헌신이 내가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 가족도. 그런데 정명호 목사님 그렇게 사신 거라고 잘 아시죠? 아프리카 선교 떠나시기 전 독자 아들 하나님이 먼저 부르실 때 오직 감사로, 그래서 장래에 오신 성도님들께 슬퍼하지 마세요 하고 도리어 위로해 주시는 그 안에서 첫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를 보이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그 삶을 그렇게 살아서 헌신의 삶, 희생의 삶, 내가 없고 내 건강, 내 편리, 내 명예, 앞서 말씀드린 대로 내 명예직을 명예를 찾는다면 대학교 서시고 더 승승장구하시면 되는데, 그런 육적인 명예, 권세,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우선으로 하여 살아오신 삶임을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가 증인일 것입니다.
고귀한 삶이셨지요. 우리는 그런 정명호 목사님의 삶을 기억하고 또 우리도 그렇게 따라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계명에서 두 번째 큰 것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라 하셨는데 정명호 목사님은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러니 아프리카의 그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케냐 만민교회 담임뿐 아니었죠. 아프리카의 그 나라들을 순회합니다. 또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을 첫째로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시니 하나님께서도 사랑하셔서 권능을 보장해 주셨고 자기 삶의 가르침 그대로 순종하시니까 기도하시고 아버지의 권능을 받아 사역하시니 어떤 사실 외국인 아닙니다. 그런데 상관없어요. 목사님 앞에는 그 사랑과 희생과 헌신, 아버지의 보장하시는 권능이 있으니 아프리카 전역에서 사랑받고 인정받고 칭송받고 풍성한 열매를 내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역역 교회를 거두셨고 또 케냐 만민교회 일꾼들과 성도들을 든든히 새 예루살렘에 사모하는 양떼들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아프리카뿐 아니라 세계 곳곳에서도 많이 강사로 초청받아 이렇게 성회도 이루셨는데요. 아름다운 열매들을 얼마나 많이 맺으셨는지 우리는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목사를 만나는 그날까지 잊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지금도 아프리카와 세계 곳곳에서 기억하고 함께 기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귀한 삶이라고 제가 정명호 목사님의 삶을 한마디로 표현한 것은 그거는 저만의 표현도 아니요 우리만의 표현도 아닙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을 세계 많은 주의 종님들과 성도들이 인정하고 있는 것을 목사님의 이렇게 장례를 치르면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바로 고귀한 삶을 사셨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이번 주 화요일에 케냐에서는 목사님 장례를 했습니다. 절차를 이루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유튜브로도 생중계되었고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시에서도 경찰 악단을 보내주셔서 같이 연주도 해주시고 많은 총회장님들이 와서 조문하시고 또 이웃 나라들, 아프리카 그 케냐뿐 아니라 그 이웃 나라들에서도 우리 지역교회의 총회장님들, 목사님들이 와서 함께 위로하시고 사랑을 나누시는 모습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케냐 만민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사랑스럽고 질서 정연하게 목사님을 보내드리고 또 목사님의 삶을 같이 생각하는지 참으로 아름다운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뿐 아니라 해외 곳곳에서 목사님께 이렇게 사랑의 마음을 보내온 것 이제 또 선교국에서는 전해드릴 텐데요. 우리 만민은 세계 선교를 이루지 않습니까? 세계 선교를 이루고 있는 많은 선교사님들이 안타까움과 그 사랑과 또 목사님의 삶을 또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마음으로 기리는 이러한 내용들을 보내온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예, 얼마나 사랑받으시는 분인지 또 목사님의 삶을 얼마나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지를 다시 한번 제가 느끼면서 아, 목사님이 정말 복된 삶을 사셨고 아버지 영광을 위해 사셨더니 육적으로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위로하시고 또 사랑을 함께 나누시는구나. 여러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상의 부, 명예, 지식, 권세를 누리고 나를 위해 산 사람의 삶의 죽음, 그에게 권세가 아니면 그 주변에 권세가 있다면 그 삶의 죽음의 자리에 그때는 잠깐 가서 조문할 수 있겠지만 마음이 먹먹한 그런 슬픔이나 아니면 마음 한가득 그분의 삶을 기억하면서 보내드리는 이러한 삶을 사는 사람이 얼마나 있다 말할까요? 그런데 정명호 목사님은 그리합니다. 해외 곳곳에서 목사님의 삶을 생각하면서 위로하고 참 복된 삶을 사셨습니다. 열심히 충성하셨습니다. 라고 조문하는 내용들을 보내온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만이 아니라 세계 많은 이들이 또 목사님을 기억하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바로 이러한 모습 열마만 보더라도 목사님의 고귀한 삶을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 오시는 그날 아름다운 천국에서 정명호 목사님과 함께 행복하게 만날 수 있지요. 주님께서 공중에 강림하실 때 먼저 우리를 맞아주실 텐데요. 또 이 시간 함께 예배도 또 우리 만민의 잔치나 행복한 일들도 보시고 또 위하여 기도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런 사랑을 기억하셔서 여러분 마음의 위로와 천국 사망이 더 넘치는 이 장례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특별히 우리 사모님께서도 함께 아프리카 케냐에 가셔서 케냐 만민교회를 섬기시고 곳곳에 말씀도 얼마나 잘 증거하시고 목사님과 함께 사역을 얼마나 담대히 이루셨는지, 네, 저는 이제 그런 보고를 받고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갑작스러운 일이었지만 또 믿음이 있고 천국 소망이 있으셔서 든든히 이제 저 괜찮아요 하고 저를 도리어 위로해 주셨는데요. 예, 여러분들도 함께 그렇게 함께 사랑과 위로를 나누시고 수고 참 많이 하셨고 하늘의 상급이 참으로 크십니다. 복되십니다. 그리고 정명호 목사님을 우리 모두가 이렇게 사랑하고 귀히 여깁니다. 예, 또 케냐 만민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장례를 잘 마치시고 또 정명호 목사님을 평안한 가운데 잘 보내셔서 감사하고요. 목사님께서 이루신 선교를 가르쳐주신 말씀들을 여러분 마음에 기억하여서 더 좋은 열매로 내어내시고, 목사님께서는 천국에 계셔도 케냐 만민교회 아프리카의 영혼들을 위해 계속하여 기도해 주실 테니 우리는 그 사랑을 기억하여 여러분들이 더 열심히 충성하고, 또 케냐 만민교회 아프리카는 목자의 열매이기도 하지만 정명호 목사님의 또 열매이잖아요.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이룰 때에 정명호 목사님의 상급도 더 크실 테니 그것이 참 사랑입니다. 그런 케냐 만민교회와 아프리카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너무 소중한 정명호 목사님을 먼저 천국으로 보내드렸지만 천국에서 주님 품 안에서 얼마나 평안하실지 우리 그걸 생각하면서 또 평안한 여러분 되시고요. 그리고 목사님의 삶처럼 내 삶을 다할 때, 저는 목사님께서 천국 가신 이 소식을 듣고 다시 생각해봤습니다. 그래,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면 죽음이라는 것은 누구나 있는 것인데 우리가 주님 만나, 내가 살아서 주님 모시는 강림하신 그때 주님 맞아야지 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마는 언제 아버지가 우리를 부르시면 그러면 우리는 천국 가는 거거든요. 그때 부끄럽지 않은 삶, 영광스러운 삶, 누가 나를 보더라도 평가하더라도 야, 저분은 참 잘 사셨다, 복되다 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목사님의 이러한 삶을 생각할 때 저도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목사님을 기리면서 이러한 고귀한 삶을 살았던 하나하나의 일들을 기억하고 닮아갈 수 있는 이런 시간이 꼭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사모님과 모든 유족들의 평안함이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